네, 보통 현관 방범방충망 어, 이런 것들을 많이 설치하는데요. 한번 강도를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. 네. 이건 망치로 해도 엄청 강합니다. 뭐 아주 세게 해도 엄청 강합니다. 요런 안마 찍어도 잘 안됩니다. 다시 한번 망치로 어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꿈쩍도 안 해. 요런 다용도 가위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어, 이것도 엄청 찔르면 엄청 센데, 어휴, 찔러도 잘 안됩니다. 아, 겨우에 좀 이게 찍히기 아주 세게 하면 찍히는데 이게 더 이상 찢어지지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사람 치, 침입이 쉽지가 않습니다. 이런 아주 큰 힘으로 하면 찍히긴 한데 찢어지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런 현관 방범방충망 있으면 아주 어, 좋습니다. 이제 두꺼운 칼로 한번 해보, 긁어 보겠습니다. 뭐 전혀 기스도 잘 안 가는 그런 상태입니다. 뭐 찔러도 잘 안 되고요. 그냥 칼날이 부러집니다. 네, 칼날이 부러집니다. 엄청 강하죠.